안녕하세요. 수염달린피아노입니다. 오늘은 제가 공지를 낼 건데요. 일단은 제가 여러분들 댓글로 제가 업로드 날짜를 어, 항상 하긴 하, 하지만 아무튼 그건 그거 말고 일단 제가 블로그에서 많이 활동을 많이 이제부터 시작할 겁니다. 유튜브보다는 블로그를 많이 할 것 같고요. 일단은 블로그, 블로그 제가 블로그 출처 블로, 블로그 뭐라고 해야 될까? 일단은 어떻게 하시면 되냐, 되냐면 나 일단 알려드릴게요. 네, 일단 먼저 블로그에 들어가셔서 블로그, 제가 좀 글씨를 대충 해주셨는데요. 블로그 제목을 선택하는 게 있을 거예요. 그 제목을 누르시고 그럼 수염달린피아노의 블로그를 적어주세요. 그리고 서로 이웃 신청해주시고 아니면 대신에 공간 많이 써주시기 바랍니다. 일, 제, 그리고 유튜브 정말 많이 보시고 주셔서 감사하고요. 근데 제가 엄-, 계속 구독자가 늘어나지 않고 있어요. 많이 많이 홍보 진짜 많이 해주시고요. 어, 블로그에서도 많이 홍-, 홍보해주세요. 이상 수염달린피아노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